아, 맞아. 아, 나, 저 정신이 나갔나봐요. 제가 거치대로 이걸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걸 소개를 안 해서 이 부로 되었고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건 밀리오레 토핑 소개 이 부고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하트, 하트 안에, 뭐 죄송합니다. 이거는 하트 안에 딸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하, 초록색 하트. 이거는 케이크 같은 건데 안에 레몬하고 키위랑 딸기가 있고요. 이건 컵케이크. 이것도 컵케이크. 이건 콘 아이스크림. 이거는 막대 아이스크림. 이건 오렌지맛 막대 아이스크림이고요. 이거는 빨간 리본. 빨간 리본. 빨간 리본. 오늘따라 왜 이렇게 초점 안 맞춰지지? 그리고 여기는 하트. 아, 발저려. 잠깐만요. 하트. 하트, 하트. 이거는 노란색 리본. 아, 발저려. 그리고 여기는 캐릭터가 거의 있는 건데, 여기는 헬로키티. 이거는 모르고요. 이것도 모르고. 이거 들어갔다. 이거는 곰돌이, 갈색 곰돌이, 앵그리버드, 꽃, 이것도 꽃, 개구리, 하얀색 곰돌이, 그리고 헬로키티. 이거는 겉에가 줄무늬, 아니 파란색 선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건 도라에몽이에요. 제가 도라에몽이 별로 없어서 동생한테 또 달라고 해야 되겠어요. 일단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토핑함 소개를 이거 두 개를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었다가 지금 봤어요. 저도 솔직히. 음. 이것으로 토핑 소개, 아니 밀리오레 네일물 토핑 소개 이 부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 깨졌다. 여기가 깨져버렸다. 망했다. 음. 이것으로 토핑함 소개 모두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 제가 같은 말 계속하는 것 같아요. 진짜 빠이빠이염.